안녕하세요. 이번 장기는 후수기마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갑니다. 면포를 해주고 병을 올려줍니다. 상이 올라가고요. 자, 풀에서 밀겠다. 그러자 여기를 올립니다. 잡고요. 마가 나와서 상과 병을 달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마가 여기 와서요. 여기를 잡습니다. 물론 여기를 치면서 마대하자고 할 수 있는데 이러면 그냥 여기를 잡을 겁니다. 잡을 때 잡을 때 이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붙입니다. 마가 포를 달라고 해서 이쪽으로 붙이면요, 상이 칩니다. 그래서 앞으로 넘습니다. 병을 붙여주고요. 또 붙일 수 있으니까 미리 이렇게 합니다. 살을 올리고 병을 올리면서 여기를 막으면서 상이 길을 섰기 때문에 포가 잡힙니다. 근데 이 포는 알고 있었지만 그냥 줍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제가 실수로 못 본 게 아니라 포가 넘어오면 차가 여길 잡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럼 여기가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이쪽 끼워서 막 달라고 하고 하니까. 그래서 포를 주고요. 마로 잡으면서 여길 겁니다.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천궁도 있는데 포를 뒤로 합니다. 그래서 장군 부르면서 말을 잡지 않고 차가 갑니다. 마가 차를 못 잡습니다. 마장이라. 이렇게 한 이유는 여기를 잡으면 차가 옵니다. 말을 달라고 하면 마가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데 모양이 좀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지금 보니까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를 올리면은 포랑 차가 동시에 걸리니까 어쨌든 여기까지 수익은 못했고요. 차가 여기 잡으면서 일단 이쪽 지켜줍니다. 상대방이 의외로 말을 안 피합니다. 잡아주고요. 또 잡고 포를 뒤로 넘깁니다. 차가 상달라고 올 것 같아서 미리 넘깁니다. 포장을 불렀는데요. 차가 잡히죠 지금. 마가 막았습니다. 마가 이제는 차를 잡을 수 있어요. 마가 없으니까. 그런데 상대방이 이거를 안 잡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차가 여기 갔을 때도 이거를 못 본 걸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차가 잡히는 건데 뭐 안 잡혀서 이렇게 되고요. 차가 잡힐 거 마 잡혔죠. 거기다 졸까지 잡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상이 여길 잡고요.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차가 갑니다. 포로 말을 치겠다. 여기서 상대가 실수합니다. 피하면서 마로 차를 걸었는데 차장의 마, 말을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자 차대를 했고요. 상이 빠집니다. 차가 말을 달라고 하고요. 포장을 불러서 사로 막습니다. 차가 한 칸 올라가고요. 여기 병을 지켜준 겁니다. 상이 가고요. 상이 들어옵니다. 왕이 올라가고 여기에서도 뭐 이렇게 빠지면서 포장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길 잡고요. 포로 잡습니다. 차로 잡고 잡을 때 상장에 포가 상한테도 걸리고 마한테도 걸립니다. 그래서 점수를 제가 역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진행이 되고요. 여기서 양득을 하면서 장기가 마무리됩니다. 점수가 이 점 오 점 차이기 때문에 역전이 포 하나로는 역전이 불가능합니다. 상대가 사실상 이긴 장기인데 차를 잡으면 그냥 이긴 장기인데 이걸 못 봐가지고 승패가 바뀌었습니다.